네, 여러분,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 저는 지금 아산 탕정 쪽이죠. 탕정. 이게 탕정 이제 스마트시티 도시개발되는 지역입니다. 이쪽이 이제 도시개발되고 여기 반대쪽이 이제 아산 일반 산업단지 부지가 지금 조성 예정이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요 주변으로 이제 항상 산업단지 인근에는 요즘에는 주거단지가 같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예, 보시면 저 앞에 아산 탕정 스마트시티 5차 이렇게 뭐 공동주택 돼 있죠.
약 300m 앞 회전 주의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여기가 이제 그런 개발 지역이고, 저기 앞쪽도 이제 아산 도시개발된 곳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도심지 인근에 우리가 흔히 토지를 보면 용도 지역이죠. 용도 지역. 예, 도시 지역 내 녹지 지역이 있고 그 녹지 지역에 이렇게 도시 개발되는 겁니다. 흔히 보시면. 근데 그런 녹지 지역 인근의 비도시 지역들, 예, 흔히 말하는 우리가 뭐 관리 지역 땅이라고 그러죠.
약 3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계획관리나 이런 보전관리 지역은 또 어떻게 개발되는지 그걸 한번 볼 건데, 이 보시면 중간중간 지금 뭐 많아요. 현수막들이. 뭐 아무래도 이 토지 택지 개발하면서 초과이익 환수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지금 약간 뭐 그런 현수막이 있는 것 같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이 길이 이제 이 탕정으로 들어가는 주 진입도로죠.
약 300m 앞 유턴해서 유턴입니다. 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저기 반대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선문대교, 선문대학교. 예, 선문대학교를 중심으로 하나의 큰 도심지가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길은 이제 이 탕정에서 이제 좀 약간 외곽으로 나가는 길이죠. 저 위쪽으로 또 뭐 천안도 연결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로 온 이유는 항상 도시 개발이 안 된 지역이 도시 개발이 한참 이루어지면서 그 외곽에 있는 땅들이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는지 좀 알고 싶어서 왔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유턴해서 유턴입니다.
대부분 보면 이런 이제 주택들이 많이 들어오죠. 이 보면 여기도 빨간 깃발 보이시죠? 아마 여기도 뭐 확장이나 이런 걸 하는 것 같은데, 보면 이렇게 뭐 원룸 주택이나 이런 주택들이 많이 들어와요. 전원주택 부지 같은 거. 아마 저기 뒤에도 제가 알기로는 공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보시면 전 특히 도심 주변에 이런 원룸주택, 이제 원룸주택이라 안 쓰죠. 소형주택이라는 단어로 쓴다 그러는데 이런 주택이 많이 들어와요. 실수요자분들이. 여기도 이제 땅 부지를 조성해 놓은 거 보이시고, 저기 뒤쪽 지금 공사하는 라인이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항상 이렇게 도심지가 많이 형성되면 그 주변으로는 타운하우스 부지나 이런 원룸 부지가 많이 들어옵니다. 원룸 쓰면 안 되네. 소형주택 부지가 많이 들어와요. 예. 그러한 지역이 대부분 다 이제 관리지역 땅들, 계획관리 땅들을 이제 매입해서 이렇게 개발하는 거죠.
잠시 후 유턴입니다. 그 다음은 로터리에서 오른쪽 3시 방향입니다.
여기도 지금 다 토목을 해놓은 땅들이죠. 이 보시면 쭉 보시면 저기 안쪽도 지금 아마 약간 개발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막 돌아다닙니다. 예. 땅을 보러 다니고 언덕 위에 지금 저렇게 개발하죠. 저렇게 개발하는 부지들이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임야를 개발하는 거죠. 예. 임야를 개발해 가지고 이런 주택 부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도심지 인근에 접해 있는 관리지역 땅값이 올라가는 겁니다. 예. 땅값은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내가 뭔가 행위를 안 하더라도. 이 주변 마찬가지죠. 저기 뒤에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아파트 단지예요. 그리고 저기 왼쪽으로 탕정 스마트 시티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인근에 이렇게 부지를 조성해서 하나의 또 타운하우스 부지가 되는 거죠. 이런 토목. 예. 토지는 이제는 매입하셔가지고 묵혀두는 게 아니에요. 이런 개발도 하고 나름대로 활용 가치를 하셔야지만 그 땅값이 올라가는 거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이 선문대학교 위쪽으로, 아마 이게 탕정면 갈산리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갈산리 뒤쪽으로도 이런 관리지역 땅들이 주택부지 해놓은 땅값이 만만치 않습니다. 뭐 기본 200, 300이에요. 예. 더 부르면 400, 500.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지역들이 앞으로 많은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예. 그 이슈라는 게 이제 토지 집값 상승이죠. 예. 저기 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처음 갔던, 예, 탕정면 도시개발되는 지역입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도시개발 바로 뒤쪽에 있는 이런 관리지역 땅들이 땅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것을 많이 보셔야 돼요. 예, 어떠한 흐름을 받아가지고 그 인근 지역이 어떻게 개발되는지, 예, 그런 걸 저도 많이 보러 다니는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예를 들어 이런 지역도 매입하셔가지고 형질 변경해서 개발행위가 이루어져서 건축하면 이러한 주택부지가 되는 겁니다.
약 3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그러한 것이 이제 하나의 토지 투자의 꽃이죠, 꽃. 예, 개발행위. 예, 그런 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주변을 다니면서 어디가 개발하면 가장 먼저 보는 게, 여기 용도 지역이 뭐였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가 왜 이게 들어오지? 그러면 이 주변에 뭔가 개발이 되고 있나? 이제 그런 걸 하나하나 이제 연관시켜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